자, 감수 분열 이거 연습 제대로 해야지. 봐봐. 사람의 유전형질 가는 대립유전자 A, 나는 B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어요. 독립관계야, 독립관계. 그림은 유전자형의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는 어떤 사람에서 지원기의 세포 기억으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을, 표는 세포 일부터 사의 핵상과 각 세포에 들어있는 large A와 small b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냈고 일, 이, 삼, 사는 기니디리를 순서 없이 나타냈으니 네가 찾으세요. 그죠? 일단 핵상을 정리합시다. 모세포들은 이엔, 돌연변이와 교차는 고려하지 않으니까 디귿과 리을은 N, 그죠? 그럼 이엔짜리 세포가 지금 두 개 있어야 돼. 근데 잘 봐봐. 유전자형이 어떻게 생겼다고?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지. 그럼 지원기 모세포 기억은 large A 하나, small b 하나 있어야 돼. 아하. 한 개 한 개가 가능한 세포 누구니? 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이 세포가 기억세포 이엔짜리 지원기 모세포. 그러면 니은 세포는 복제된 이엔 얘 여기 있지, 그치? 여기가 니은 세포. 그래서 두 개, 두 개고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핵상 N짜리 세포 두 개 남았어. 누가 디귿인지 리을인지 판단을 해야 돼. 다만 이제 힌트는 뭐겠어? 디귿과 리을은 서로 반대편에 있지요. 또 하나, 디귿은 중기세포야. 뭘 가지고 있다면 복제된 형태로 갖고 있기 때문에 짝수로 갖고 있어야 되지. 아, 이 여기 있지, 그치? 아, 얘가 디귿세포. 그럼 얘는 리을세포. 그런데 리을세포에 large A도 없고 small b도 없어. 무슨 소릴까? 감수 일분열에서 대립유전자 분리될 때 리을 쪽으로는 large A small b가 안 갔으니까 이쪽으로 왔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는 small a large B가 오고. 그지? 그래서 여기가 빵빵. 그럼 여기는 이, 이 중기라서. 됐어요? 그래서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누구니? 이 세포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얼마? 삼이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과 삼의 핵상은 안 같네. 니은은 이엔, 삼은 N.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놈은 기역 니은으로 읽으면 되는 거야. 그치?